안녕하세요, 글팝입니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스파크 차량의 엔진 부조화 현상, 찐빠라 그러죠. 주행을 하다가 울컥울컥하는 그런 증상이 있어가지고 점화계통의 부품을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점화 플러그랑 고압 케이블 그리고 점화 코일까지 이렇게 다 해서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보통은 점화 플러그 위주로 교체를 하는데 차가 또 중고고 부품 교체 시점이 언젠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어, 새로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세이로 점화계통 부품을 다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본네트를 열고 배터리 마이너스 쪽을 탈거를 해줬습니다. 뭐 이거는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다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로 탈거를 하고 airflow 쪽, 필터 쪽이랑 흡기 덕트 이쪽을 십 밀리미터 육각 볼트를 빼고 덕트를 제거해 줘야 돼요. 공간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 드러내야 됩니다. 티 십 밀리미터짜리 핸들로 다 돌리면 쉽게 작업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에어 클립, 인테이크를 잡아주는 호스 클램프 분리를 해주고, 또 blow-by 호스도 있죠. 요것도 분해해주고, 아이에이티 센서, 어, 요런 핀 같은 거 묶여있는 거, 그리고 하부 흡기 덕트를 탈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안쪽에 보이는 삼 종 커넥터를 분리해 줘야 됩니다. 흡기 탱크 진공 센서, 아이에이씨 밸브 센서, 그리고 스로틀 포지션 센서, 파란색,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색깔이 있기 때문에 구별을 쉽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악셀 케이블 쪽에 스로틀 뒤쪽에 있는 와이어로 감겨있는 엑셀레이터 밸브 케이블이죠. 망치 해머처럼 생긴 부분을 빼고 중간에 고정부를 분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브레이크 진공 호스 분리해주고 피씨에스브이 호스 분리. 이제 요, 이 상태에서 이제 스로틀을 탈거를 해야 되는데 공구가 시원치 않아 가지고 공간이, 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로틀 탈거를 위해서 이쪽 배터리를 완전히 분리를 해줬습니다. 좀 넓적한 그런 공구가 있으면 되는데 스패너랑 박스밖에 없는데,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배터리를 탈거를 해줬습니다. 확실히 배터리 탈거를 하니까 공간이 좀 많이 나오네요. throttle body를 탈거하고, throttle body는 옆면에 십 밀리미터짜리 육각 볼트가 네 개 있어요. 요거를 티 십짜리로 약간 헐렁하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는 손으로 돌려서 빼야 됩니다. 볼트 같은 게 바닥에 떨어지거나 어쨌든 엔진룸 안쪽에 분실을 하게 되면은 못 찾는 경우도 가끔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건 좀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throttle body에 있는 저 호스는 그냥 냅둬야 돼요. 저기가 이제 냉각수 라인이기 때문에 저거를 또 분리를 해 놓으면은 이제 또 다 새버리겠죠, 냉각수가. throttle body 쪽 십 밀리미터 두 개 탈거하고 상단에 십이 밀리미터짜리 세 개, 그리고 전면에 십이 밀리미터짜리 두 개 이렇게 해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버전마다 조금씩 틀린 것 같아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랑 스파크랑 뭐 구조는 똑같은데 미리수가 가끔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분해하면은 이 안쪽에 있는 그 볼트도 육각 렌치 볼트가 아니라 그냥 일반 육각 볼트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어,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풀어낸 볼트 윗부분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쪽 이지알 클립 이것도 빼줘야 돼요. 클립을 수직으로 당겨서 빼면은 이건 쉽게 빠집니다. 흡기 탱크를 흔들어서 위로 들면은 그냥 쉽게 탈거가 돼요. 그리고 이지알 밸브도 당기면서 탈거를 하면 되고, 탱크 아래에 이제 커버가 있어요. 차종에 따라서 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지금 저처럼 육각 오 밀리미터짜리 네 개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이소표 육각 렌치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 손의 힘으로 안 돼요. 걸어 놓고 망치로 톡톡 두드려서 이렇게 돌려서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커버를 탈거를 하게 되면 점화 케이블이랑 그 밑으로 점화 플러그 이렇게 이제 드러나게 돼요. 어, 점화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잡아 빼면은 쉽게 빠지고, 어, 점화 플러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러그 전용 렌치를 이용해서 십육 밀리미터짜리 전용 렌치로, 어, 돌려서 빼면 되고, 점화 코일은 옆에 또 이제 또 풀어내야 됩니다. 점화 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쪽에 커넥터를 먼저 분리를 해주고 십 밀리미터짜리 볼트 세 개를 탈거해 줘야 돼요.
얘는 이렇게.
점화 플러그는 순서가 좌측부터 벨트가 있는 쪽부터 일, 이, 삼, 사 번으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집니다. 어, 벨트 쪽에서는 일, 이, 삼, 사로 정해지고, 코일 쪽에서는 일, 사, 이, 삼, 어, 고압 케이블을 일, 이, 삼, 사로 벨트 기준으로 해서 순서대로 연결을 하고, 점화 코일 쪽에서는 위쪽부터 일, 사, 이, 삼 요 순서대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어, 옆면에 지금 점화 코일 볼트로 십 밀리미터짜리 어, 다 풀어주고, 어, 티 십 밀리미터 이거 T 핸들 이거 하나면은 뭐 다 되네 이게.
아, 얘가 점화 코일 일 사 이 삼으로 들어가는
케이블이랑 코일까지 다 제거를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플러그를 탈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플러그는 이제 십육 밀리미터짜리 전용 핸들 렌치를 사용했어요. 안쪽에 자석이 있어서 자동으로 딸려 올라옵니다. 지금 상당히, 어, 상태가 안 좋죠. 네 개 다 탈거를 하고 새 거랑 살짝 비교를 한 다음에 다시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플러그 네 개. 얘는 우리나라 제품인데, 어, 이상 듣보잡 회사 제일 싼 거 경인공업. 얘는 점화 플러그. 그 다음에 얘가 점화 코일. 아까 교체한 점화 코일 피에이치씨 거 Made in China 중국제.
상태를 비교해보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어, 다 열화돼 가지고 다 손상되고 앞쪽 부분도 다 따라서 없는 상태입니다. 전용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원래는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토크렌치가 없을 때는 저처럼 작업을 해줘도 어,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 토크렌치가 있으면 가장 좋고, 저는 예전부터 해와가지고 대충 그 감이 있어요. 이 힘을 딱 봤을 때 아, 요 정도는 되겠다, <laughs> 이렇게 계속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수동으로 할 때는 인터넷에 참조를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각도가 나와 있습니다. 걸렸을 때부터 몇 도를 더 돌리고 어떻게 조여라 하는 게 있는데 감으로 하는데 항상 맞더라고요. 느껴지는 힘이랑 토크렌치로 걸리는 힘이랑 측정을 해보니까 큰 오차 범위가 없길래 그 다음부터는 대충 요 정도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플러그를 연결했으니까 점화 코일을 다시 장착을 해주고, 아, 점화 케이블을 순서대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분해 역순으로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딱히 뭐 어려운 건 없고, 이지알 밸브 쪽에 난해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게 핀이 잘 안 끼워져요. 저거를 다른 쪽을 먼저 조립하지 말고 이지알 밸브랑 이 바디 쪽 그쪽을 먼저 결합을 해서 핀을 고정한 다음에 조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조립하는 것도 어, 위쪽에 세 개 볼트 중에서는 어, 가운데를 먼저 조여주고 살짝 조여주고 양쪽을 조여주고 이런 식으로 가스켓이 있는 쪽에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없게끔 주의해서 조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분해했던 호스들, 스로틀 케이블, 호스들, 각종 커넥터, 그 다음에 에어덕트, 인테이크, 저는 배터리까지 분해했으니까 배터리까지 이렇게 그냥 순서에 맞게끔 빠짐없이 다 조립해주면 점화 플러그, 고압 케이블, 그 다음에 점화 코일까지 이렇게 교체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까 촬영을 하면서 해서 그런지 한 이십 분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공구도 없고 중간중간에 이제 좀 막힘이 좀 있어가지고 그 정도 걸렸는데, 정비소에서 에어 공구나 전동 공구, 그 다음에 공간에 맞는 적절한 공구를 사용하게 되면은 한 십 분, 십오 분? 십 분 정도 더 단축을 시켜서 그렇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쉬운 편인데 이게 분해가 좀 많다 보니까 조금 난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교체가 끝나고 시동을 걸어서 한번 idling 공회전을 시켜봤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엑셀도 밟아보고 운전석에서 앉은 상태에서 idling이 찐빠 없이 원활하게 잘 되는지 그런 것도 잠시 동안 느껴보고 했는데, 전에 있었던 그런 울렁거림은 없어진 것 같아요.
점화 플러그랑 점화 케이블, 그 다음에 점화 코일까지 교체를 하니까 차가 뭔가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원래는 주행 중에 뭔가 이렇게 무거운 물체를 뒤에 매달아 놓고 가는 느낌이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좀 가볍게 주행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틀리긴 틀리네요. 이게 국산이랑 무슨 이상한 어, 비품이랑 좀 섞이다 보니까 가성비로만 저렴하게 어, 부품을 교체해 가지고 이게 사실상 수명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써보고 추후에 운행이 됐었을 때 댓글로 어, 교체 주기를 다시 남길 수 있으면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찐빠나는 현상, 꿀렁꿀렁거리고 그런 게 아예 없어졌습니다. 어, 점화 플러그 쪽에 많이 교체를 하는데 점화 플러그 교체로 이게 해결이 안 됐을 때 코일까지 교체를 하면 어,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 비슷한 증상이 있으면은 이렇게 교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글팝이었습니다.